환서 한 번 먹은 캐릭터보다 보텟이 작아요. 4번 먹고 150 칼전지 가라고 어떻게 하냐고! 이씨! 말 같지도 소리 하지 마! 이씨! 저 본캐 이제 만렙이 5천, 4천만? 1시간도 안 남았어. 뭐야, 미시폭력이 죽었다. 아! 아, 본캐도 왜 죽어? 갸스끼네요. 와, 만렙이다! 미쳤다! 와, 형님들, 아, 존나 슬프다, 진짜. 이거 봐, 나 만렙이야, 와! 야, 경험치 한번 까러 가자. 간다! 요대, 전투화, 전투화, 요대. 자, 이제 공명 깝니다.
젖가시여 젖살가시여.
아. 그것도 레어템 어떤 걸로 설정할지 얘네들도 지금
백호데카마론 5개 몸값입니다. 말구야 나 영혼직인데 오늘만 기다렸다.
갑자기 무슨 말씀이시죠, 형님? 예.
3개월 전에 만렙 찍으면 환서 먹기로 약속했던 거 기억나니?
아니, 뭔 이상한 소리예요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, 잠깐만. 이게 뭔 소리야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만요. 이게 잠깐만요. 아니, 형님. 내가 분명 형님이랑 저랑 카톡하는 내용이 있지 않아요? 안 먹어도 된다며.
기간 제한 없이 만렙 찍으면 환서 먹기로 했었다.
아니, 잠시만요. 형님, 그거 유튜브에 있나요? 유튜브에 올라갔을 거 아니야. 내기 안 했어요? 내기 안 하고 그냥 500개씩 4번인가 쏘고 환서 먹으라니까, 예. 환불해준다고 해서, 예. 제가 그러면 환불해드리면 되겠다, 그죠?
아니 환불 안 받음.
아, 저 먹기 싫어, 진짜! 집에 가서 내역 조회해서 정확한 날짜 말해줄게. 아, 있잖아요. 이건 내가 봐도 내역, 솔직히 내역 확인 안 해도 돼요. 저 기억났어요. 예. 옛날에 그때가 언제냐면 나 그때 그 증장천왕 할 때죠. 맞지?
시오사바 5개
나 그때 가진 잡고 있었지? 맞지? 나 기억났어. 아니, 근데 잠깐만. 아니, 그때 형님이 저한테 하신 말씀이 장난이에요. 사실 안 먹어도 돼요. 라고 말씀하시지 않았었나?
아니 만렙 찍고 먹기로 했음. 그때 먹으면 개망이라고.
아, 이게 무슨 날벼락이냐고! 아니, 그러면 잠깐만. 저기 데카마루님, 그러면은 지금 그 3개월 전부터 그러면은 계속 그것만 벼르시고 제 방송 보고 계셨던 거예요?
당연하지.
와, 와우. <laughs> 진짜 그 당시에는 진짜 먹을 각오로 있어서 근데 까먹었었어. 그리고 다시 이제 기억을 할게 나도 기억이 나. 아니, 진짜 인정하고 먹겠습니다. 먹는데 아니, 아직 정확히 확인이 안 됐잖아요. 3개월 전에 형님이 별풍선 쏘신 그 내역을 저에게 보내주시고 제가 그 날짜를 확인해서 그 영상을 다시 돌려봤을 때 제가 먹는다 했어요. 그러면은 깔끔하게 인정하고 먹겠습니다. 단 형님이 사실 장난이에요. 안 먹어도 됩니다. 라고 하셨으면 전 안 먹겠습니다. 오케이? 형님 말씀하셨으니까. 그리고 만약에 3개월 전에 만약에 영상을 지워졌다. 그러면 증거 불충분으로, 예, 저는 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예. 야, 5개월 전까지도 기억하네.
5개월 전 것도 있어. 형님, 그러면 가능해. 지금과 찾으면 150 가능한가요? 자, 여러분들, 저 환서 3번 먹었고요. 예? 마지막 세 번째, 아, 두 번은 만렙을 전직했고요. 마지막 세 번째에 제가 248인가 전직했어요. 아, 이거 내기 져가지고. 자, 저는요, 환서를 3번 먹은 사람인데, 먹은 캐릭터인데, 환서 한 번 먹은 캐릭터보다 보텟이 작아요. 개쌔 많게요. 근데 여기서 4번 먹고 4번 먹고 150 칼전직 하라고 어떻게 하냐고! 이씨! 말 같지도 소리 하지 마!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전 이 세상의 모든 굴레와 속박을 벗어던지고 제 행복을 찾아 떠납니다. 여러분도 행복하세요.